안녕하세요, 모항입니다. 어느덧 4경기밖에 남지 않은 롯데 2022년입니다. 오늘은 사직으로 와서 박세웅이 아마 마지막 등판을 할 예정인데 꼭 오늘 경기에서 10승을 따내며 유종의 미를 거두길 바래봤는데요. 그런 롯데는 박세웅이 초반 위기를 잘 벗어나줬고 이후인 3회 말에는 고승민이 투런포로 선취 득점을 만들어줬습니다. 최근 정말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 주목도만큼의 대형 홈런을 때려줬는데요. 그리고 그런 이점에 힘입어 박세웅은 5회 위기까지 잘 벗어나면서 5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해 두 번의 위기를 제외하면 완벽한 결과를 만들어냈는데요. 다만 결과에 비해서 투구수가 상당히 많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승리를 위해서 6회에도 올라올 수 있었겠지만 결국 교체가 되고 말았는데요. 후반기 들어서 타자와의 승부에서 많이 밀리게 되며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 같은데 돌아오는 해부터는 토종 에이스다운 든든한 투구를 다시 보여줄 수 있는 투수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경기를 통해 롯데 역대 20대 투수들 중 네 번째 1000이닝 돌파에 성공했고 시즌의 마지막 등판에서 10승 요건을 갖추며 오늘 경기를 나름 잘해줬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운드에는 서준원이 올라왔는데 투아웃 잘 잡아놓고 볼넷과 안타로 위기를 맞았고 이 위기에서 김도규가 올라왔는데 타자 볼넷으로 만루를 내줬지만 결국엔 김재환을 삼진으로 잡아내며 이 리드를 지켜줬는데요. 그런 김도규의 분위기를 탔는지 직후인 6회 말엔 전준우의 2루타 이후 정훈의 적시타가 터져나오며 한 점을 더 도망가는데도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3대0을 만들었지만 직후인 7회 초엔 최준용이 선두타자를 볼넷으로 내보냈고 이후 도루를 허용하는 과정에서 지시현의 송구 실책이 나왔고 그로 인해 주자가 3루까지 간 뒤 희생플라이로 홈에 들어오면서 3대1로 추격을 허용하고 말았는데요. 물론 최준용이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긴 했지만 그래도 수비가 좀 도와줘야 됐을 텐데 했던 다소 아쉬운 장면이었습니다. 포수 4호자! 이렇게 추격을 허용하고 말았지만 8회엔 구승민이 올라와 퍼펙트로 이닝을 삭제시켜주면서 롯데 단일 시즌 최다 홀드 타이 기록인 25번째 홀드를 완성시켜줬는데요. 시즌을 얼마 남기지 않고 또 한 번 기념비적인 투구를 해준 구승민. 부디 올해 잔여 경기 동안 기록 갱신에 성공했으면 하네요. 그리고 이어진 9회에는 김원중이 올라와 실책까지 나오며 위기를 맞긴 했지만 결국 마지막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내며 오늘의 승리를 지켜내줬습니다. 오늘 경기는 또 한 번 고승민이 선제 결승 투런 포함 4안타로 대활약을 하면서 기세를 잡아줬고 박세웅의 5이닝 무실점에 이어 6명의 불펜 릴레이가 후속 이닝을 완벽히 막아내주면서 추격을 뿌리치고 승리해냈습니다. 그러면서 박세웅이 2년 연속 10승, 구승민이 25홀드를 따내며 기념비적인 기록을 만들어냈고 고승민의 뜨거운 활약에 더 밝은 내년이 그려지기도 했던 오늘 경기였는데요. 이번 시즌을 전체적으로 보자면 실망스러운 점이 많았던 걸로 남겠지만 그래도 요즘의 롯데를 보고 있자면 막판에 이런 모습들로 유종의 미를 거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나름 쏠쏠한 위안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제 남은 경기는 3경기, 부디 부상 없이 최근 해오던 대로 성공적인 결과 만들어내며 마지막까지 좋은 경기 하길 바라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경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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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의 롯데 화이팅!